안녕하세요, 컴터맨입니다. 오늘은 일조량 부족으로 고생하던 커피나무에 필립스 식물LED조명 설치 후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2012년에 커피 씨앗을 심어 싹을 틔운 이후 커피나무로 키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드립커피와 홈로스팅에 취미를 붙이면서 거실에서 커피나무를 키워보고 싶다는 단순한 생각에서 기르기 시작했습니다. 커피 씨앗은 심은 지 약 한 달 만에 싹이 올라왔고, 이후 쑥쑥 자라나는 커피나무를 몇 번인가 분갈이를 하며 2m가 넘는 크기의 커피나무가 되었습니다. 커피 씨앗으로부터 시작한 커피나무는 심은 지 3년이 채 안 되어 흰색 커피꽃이 피었고, 첫 해에는 아주 조금의 커피를 수확했는데 다음 해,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중간 마디마디마다 꽤 여러 개의 커피 열매가 맺히면서 외국 커피 농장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많은 양의 커피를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수확한 커피 열매는 체리째 말린 뒤 껍질을 벗기고 집에서 로스팅해 드립커피로 마셨는데, 흔히 거실 커피나무에서 열린 커피는 맛이 없는 그야말로 관상용이라고 하는 것과 달리 매우 달콤하고 진한 커피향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2, 3년간 약간의 커피 열매를 수확하면서 잘 자라던 커피나무는 2016년 오전에만 햇볕이 드는 동남향 아파트로 이사하면서 조금씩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커피꽃이 적게 피고 피었던 커피꽃에 열매가 맺히지 못하거나 맺힌 커피 열매가 크게 자라지 않고 작게 매달려 있다가 말라버리는 정도의 증상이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커피나무 잎이 갈색으로 말라가고 잎이 떨어지는 등의 증상이 심해졌고, 급기야 자고 일어나면 화분 주변에 떨어진 잎들이 쌓일 정도로 상황이 악화되었습니다. 이사 후 커피나무의 생육이 나빠진 가장 큰 원인은 아침부터 4-5시간 남짓 반짝 해가 드는 일조량 부족이 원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이전에 살던 아파트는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해가 잘 비치는 남향이었기에 생육 상태가 확연히 달라진 것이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때문에 부족한 일조량을 보충하기 위해 식물 LED 조명을 찾아봤고, 여러가지 제품들을 살펴본 끝에 필립스 PAR38 식물 LED 전구를 구입했습니다. 필립스 식물 LED 전구는 박스가 꽤 큼직한데 박스 겉면에는 제품의 특징이 빼곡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기재되어 있는 정보들 중 중요한 항목들만 살펴보면 조명으로부터 20cm 거리는 선인장을 키우기에 적당한 강한 빛, 30cm는 채소류에 적당한 세기, 40cm는 잎채소류, 50cm는 양치류 식물을 키울 만한 약한 빛이라고 거리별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소비전력은 16W, 수명은 25,000시간 3년 보증 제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25,000시간이면 24시간 켜두었을 때 약 3년에 해당하는데 저는 하루 11시간 정도 사용하니 5, 6년쯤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아울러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 습한 장소에서 사용해도 안전하다는 등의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박스에서 꺼낸 필립스 식물 LED 전구는 지름 12cm, 길이 약 13cm, 무게 370g으로 꽤 크고 묵직한데 소켓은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E26 규격입니다. 다만 일반 전구에 비해 지름이 큰 만큼 조명기구의 갓부분과 간섭이 생기지 않는지 미리 확인해야 됩니다. 제 커피나무는 키가 2m쯤 되는 터라 천장에 레일 조명을 설치하고 전구를 달았습니다. 레일 조명 설치 과정은 앞서 올린 영상을 참조하면 되는데 역시 크고 무거운 전구인 만큼 조명기구도 튼튼한 녀석들이 필요합니다. 필립스 식물 LED 전구에 전원을 넣으면 흰색 빛이 쨍하게 들어옵니다. 사실 여러가지 식물 조명들 중에서 필립스의 식물 LED 전구를 선택한 이유는 이 전구가 백색광을 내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식물 LED 조명들 대부분은 붉은 빛과 파란 빛이 섞여 보랏빛을 내는 제품들이 대부분이고, 거실에 저처럼 11시간씩 켜서 사용할 조명을 정육점 조명 색상으로 하기에는 매우 부담스러웠습니다. 반면 필립스 식물 LED는 흔한 주광색 조명이라 실제 저녁 시간에도 거실 조명의 일부처럼 사용할 정도로 낮이나 밤이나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침 9시 반부터 저녁 8시 30분까지 하루 11시간씩 일정 시간에 켜고 꺼지도록 IoT 멀티탭에 연결해 타이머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실제 몇 달간 사용해보니 식물 조명 등의 타이머 기능은 거의 필수로 할 만큼 중요했습니다. 저처럼 IoT 멀티탭이 아니더라도 시중에서 전원 콘센트에 꽂는 타이머 제품들을 쉽게 구할 수 있으니 식물 LED 조명과 타이머를 꼭 함께 구입하실 것을 권합니다. 먼저 지난 7월 17일 필립스 식물 LED 조명을 설치할 당시 커피나무 상태입니다. 커피나무 잎의 상당수가 갈색으로 말라가고 있었고 남아있는 녹색 잎들도 건강할 때와는 확연히 다른 탁한 색상에 축 처진 상태였습니다. 가지 중간중간 보이는 뾰족한 것들은 작게 몽우리가 맺혔다가 더 자라지 못하고 말라버린 커피 꽃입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달려있는 잎들이 매우 건조함이 느껴지며 잎맥이 노랗게 변하면서 가지에서 힘없이 떨어지곤 했고, 매우 드물게 새 잎이 올라오기도 했지만 거의 자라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7월 21일 LED 조명 설치 4일차입니다. 사실 4일 만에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조명을 설치한 직후라 좀 더 관심있게 지켜보던 시기인데 왠지 기분 탓이겠지만 중간중간 새 잎이 빼꼼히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8월 22일 LED 조명 설치한 지 한 달이 좀 지난 시기입니다. 녹색 점처럼 올라왔던 새 잎들이 2, 3cm 정도의 길이로 제법 자랐고 중간중간 더 많은 녹색 잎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커피나무가 생기를 잃었던 동안에는 보기 힘든 새 녹색 잎들이 곳곳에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며 식물 LED 조명이 효과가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커피나무 화분 옆에 있던 키 작은 킹 벤자민 역시 오랜만에 열매가 맺혔습니다. 킹 벤자민은 커피나무보다는 빛에 덜 민감한 듯 보였지만 새 잎이 올라오는 모습이나 열매가 맺히는 모습을 최근에는 보기 힘들었는데 식물 LED를 설치한 뒤 얼마 되지 않아 연녹색의 새 잎들이 곳곳에서 솟아올랐습니다. 10월 22일 LED 조명 설치한 지 3달쯤 된 시기입니다. LED 조명 설치 전에 시들었던 잎들은 거의 떨어지면서 정리가 되었고 돋아난 새 잎들이 꽤 많이 자랐습니다. 새로 올라온 잎은 윤기나는 녹색 잎이며 가지가 갈라지는 생장점에서 수많은 새 잎과 가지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뭉쳐 올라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간혹 잎의 색깔이 전반적으로 연녹색이고 진한 녹색이 그물처럼 퍼져 있는 잎들도 보이는데 아무래도 조명이 약하게 비치는 부위에 집중된 것 같아 일주일이나 열흘에 한 번씩 화분을 돌려 빛을 골고루 받도록 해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잎이 떨어져 앙상하던 가지 마디마디마다 녹색 잎들이 올라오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12월 8일 LED 조명 설치 5달째입니다. 올라온 새 잎들이 꽤 무성하게 자랐고 새로 올라온 잎들이 짙은 녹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역시 빛이 덜 비치던 곳은 잎이 덜 올라왔는데 주기적으로 화분의 위치를 바꿔주고 있습니다. 필립스 LED 식물 전구의 조사각은 50도로 그리 넓지 않은 반면 2m 높이의 커피나무 두 그루는 거실 창문을 거의 가릴 만큼 넓은 터라 5개의 전구로도 전체를 충분히 비추지는 못했습니다. 아울러 LED 전구와 가까운 꼭대기 쪽은 잎이 무성해진 반면 상대적으로 조명과 먼 나무 중간 부분은 잎이 덜 올라온 듯 보여 전구 하나를 커피나무 중간 위치로 옮겨주었습니다.
1월 10일 LED 조명 설치 6개월째입니다. 저는 매일같이 보는 광경이라 변화에 살짝 둔감했는데 어느 순간 잎이 매우 무성해졌고 특히 천장 쪽에는 빽빽할 정도로 커피나무 잎들이 올라왔습니다. 특히 새로 올라온 잎들이 손바닥보다 크게 자라는 등 기운을 거의 차린 모습입니다. 새로 난 잎들 중에서도 일부는 마르거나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극히 일부에 불과하여 하루에도 십수장씩 우수수 말라 떨어지던 때와는 전혀 다른 양상입니다. 커피나무 잎들이 경쟁적으로 빽빽하게 올라오는 상황이라 봄에는 오랜만에 가지치기를 하여 잎들끼리 경쟁을 줄여줄 생각입니다. 이 정도면 커피나무가 가장 건강할 때의 40에서 50% 수준으로 회복된 것으로 보이며 특히 최근 한 달 동안 매우 왕성한 속도의 회복세인 점을 감안하면 봄이나 여름쯤에는 다시 커피꽃이 피고 열매를 맺지 않을까 내심 기대하고 있습니다. 몇 시간 이상 켜놓은 필립스 식물 LED 램프의 표면 온도는 약 50도 정도로 생각보다 발열량은 적은 편입니다. 50도 정도 열이 발생하니 비닐하우스와 같은 밀폐된 공간에서는 약간의 난방 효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탁 트인 거실이나 베란다에서는 난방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IoT 멀티탭의 실시간 소비전력 표시 기능을 통해 확인한 이 전구의 실제 소비전력은 개당 14.6W로 제품에 표기된 16W보다는 적습니다. 저희 집은 5개의 식물 LED 전구를 하루 11시간씩 켜두고 있는데 5개의 전구 소비전력 73W를 기준으로 전기요금을 계산해보면 한 달에 약 24.09kWh입니다. 한 달 250kWh를 사용하는 가정을 기준으로 전구 사용으로 인해 추가되는 전기요금은 한 달 약 4,000원 정도입니다. 물론 이 전기요금은 누진제로 인해 전기 사용 총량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만큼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처음에는 식물 LED 조명의 효과에 대해 반신반의했지만 점점 기력을 잃어가는 커피나무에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설치했습니다. 5개의 필립스 LED 전구와 2m 레일 조명 기구 구입 비용까지 총 17, 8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었지만 6개월 만에 빽빽하게 자란 녹색 잎들을 보니 비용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저희 집 커피나무는 키가 2m나 되는 거대한 녀석들이라 5개의 조명을 설치했지만 키가 1m 남짓한 일반적인 거실식물이라면 한두 개의 조명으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는 만큼 일조량 부족으로 식물이 시들하다면 필립스 식물 LED 전구를 설치해 볼 것을 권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아내의 지원을 받아 제작한 필립스 식물 LED 전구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